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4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길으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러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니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세례를 베푸심에 세례를 받는 이들이 요한보다 많다는 소문이 유대인들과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널리 알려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 소문이 이제는 바리새인들의 귀에까지 전해지게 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이것을 기록하면서 오늘 본문 2절에 사실 예수님이 세례를 베푼 것이 아니라 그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고 부연 설명을 더하고 있습니다. 엄밀히 말해 예수님은 세례 요한과 같이 물 세례를 주시는 분이 아니라 성령 세례를 주시는 분이시기에 오늘 사도 요한의 설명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잘 살피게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유대 지방을 떠나 다시 갈릴리로 이동하여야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지역으로 가기 위한 거리상의 상황으로는 사마리아 땅을 거쳐서 가는 것이 시간과 거리를 절약할 수 있는 그런 경로이지요. 다른 공관복음서에서는 제자들이 이 길을 말립니다. 즉 사마리아로 곧장 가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늘상 해오던 대로 우회하여 가는 경로이지요. 역사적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개만도 못한 취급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4절에 사도 요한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유대를 떠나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해야만 하겠는지라. 여기에 사용된 당위를 나타내는 조동사는 신적 필연성을 나타내 주는데요. 요한복음 9장과 10장에 그리스도께서 꼭 가셔야 하는 이 길, 십자가의 길을 말할 때, 요한복음 3장과 12장 그리고 20장에는 예수님의 부활의 당위성을 말할 때, 그리고 요한복음 3장과 4장, 9장에 성도들이 가야 하는 신앙의 길을 언급할 때도 모두 이와 같은 당위의 조동사를 사용하는 것을 볼 때 사마리아 땅을 거쳐서 가야 하는 이유가 단순히 지리상 시간과 거리를 줄이기 위해서 그 길을 가신 것이 아님을 알 수 있게 합니다. 즉 예수님은 특별히 선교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자신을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고 그분의 일을 이루시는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이런 점에서 이 필연성은 신학적 필연성이며 특별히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로서의 그의 사명을 이루기 위한 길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이 사마리아 땅을 거쳐서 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뜻과 목적을 따른 신적인 당위성이 있었기에 이곳을 가야 하는 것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필연성 때문에 도착한 곳은 바로 야곱이 요셉에게 준 땅 근처에 있는 수가성의 야곱이 판 우물 옆에 앉게 되신 것이죠. 사마리아 땅을 우회해서 가자고 하는 제자들. 그들의 관심은 전통과 관습과 습관, 현실에 근거한 경험과 판단으로 그 목적은 어떻게 하든 그곳을 돌아가야 하지만 예수님의 관심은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하시도록 한 일, 즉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것임을 우리에게 살피도록 합니다. 이제 그곳에서 예수님은 마치 예비해 둔 것처럼 짜여진 각본처럼 한 여인을 만나게 되지요. 우리가 이미 이 스토리를 다 알고 있는 대로 예수님은 물 깃는 도구도 없이 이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마실 그 물이 진짜 이유가 아닌 것임을 우리에게 살피도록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수가성에 사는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하셨을 때 그 여인은 유대인이 어찌 자신에게 물을 달라고 하느냐고 되려 묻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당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과 상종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러니 예수님의 행동은 사마리아 여인을 당혹스럽게 만들기 충분합니다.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을 천대하는 데는 역사적 이유가 있었죠. 북이스라엘을 멸망케 한 앗수르는 자신이 점령한 민족들을 이주시켜서 서로 섞이게 만드는 식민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백성은 이방 민족과 서로 피가 섞이게 되었죠. 더하여 혼합신앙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정체성을 중요시하는 유대인에게 그래서 그들은 이방인들과 다를 바 없었던 것이죠. 이런 상황이었기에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하신 것은 파격적인 행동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복음을 전하시려고 의도적으로 물을 달라고 하신 것입니다. 복음은 유대인들의 율법과 전통을 초월하는 것이었기에 혈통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혈통을 강조하며 선민의식에 사로잡혔지만 예수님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동일하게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는 이 복음을 전하길 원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하신 것은 해결하려 하심이 아니라 오히려 당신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시기 위함임을 전하기 위한 것이었죠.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이 생수를 주신다는 말씀을 납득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물물을 깃는 도구조차 없이 물을 달라고 하면서 어떻게 생수를 줄 수 있느냐고 묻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주었는데 우물물이 아니라 생수를 줄 수 있다면 당신이 야곱보다 큰 사람이냐고 따져 묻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그녀의 시각을 바꿔가시지요. 예수님은 당신이 주시려는 물은 육신의 목마름을 위한 물이 아니라 영혼의 목마름을 해소하는 생수임을 밝히십니다. 이 세상의 물은 마시면 다시 목마르게 되지만 당신이 주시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물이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될 것임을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누구든지 목마른 자는 다 와서 마시라고 말씀하시죠. 당신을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예수님께 와서 물을 마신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7장 39절은 예수님은 성령을 생수에 비유하시고 계시죠. 그러므로 예수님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시겠다는 것은 복음을 믿어 구원받은 자에게 하나님의 선물, 곧 성령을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면서 믿는 자들에게 약속하셨던 보혜사 성령님, 오늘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 생수를 주시겠다고 함이 그 안에 성령이 거하게 하심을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안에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는 생수로 성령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우리는 날마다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삶, 즉 성령 충만한 삶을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영혼이 목마르지 않는 주께서 주신 이 생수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은 여전히 세상의 우물가에 서서 물을 길어 오르며 마시고 뒤돌아서면 다시 가라고 목마른 그 물을 찾고 길어 올리며 다시 마시는 일을 반복하고 있지요. 마시지만 마실수록 더 가람은 더해오고 그들 영혼의 가람과 목마름은 여전히 해소되지 않는 영원한 갈증으로 남게 됨을 봅니다. 우리의 갈증을 해결시켜 줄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은 바로 생수 되신 우리 예수님뿐입니다. 그분이 우리 상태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오늘 그 사마리아 여인의 가라한 심령을 간파하시고 친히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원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타들어가는 갈증에 세상 가운데서 마시는 물은 마치 바닷물을 마시듯 그렇게 우리를 계속적으로 목마르게 하지만 오늘 주께서 주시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신 대로 우리 가운데 샘솟게 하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이 생수의 은혜를 내가 누릴 것과 누려야 할 것으로만 욕심내지 말고 여전히 가람과 타는 갈증과 목마름으로 놓여진 문영혼들에게 우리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진짜 생수가 되도록 그렇게 전하고 나누어 함께 마시는 그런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샘솟는 그 은혜의 강가로 날마다 나를 인도하여 주시는 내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